진짜 이것만 잘하면은 이 9개, 이 9가지만 진짜 딱 아시면은 로밍 이런 거 솔직히 그냥 자연스럽게 될 거예요. 자, 일단 오늘은 여러분 로밍 강의를 찍을 거거든요. 제가 좀 그 로밍 타이밍? 이제 사람들이 보통 로밍 타이밍 언제 가냐 물어보면은 약간 이렇게 상황 따라 달라서 뭔가 모든 걸 말해주기 힘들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맞는 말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서 약간 뭔가 로밍 타이밍만 관련한 이제 로밍을 가는 방법, 로밍 가는 타이밍, 이게 좀 정리돼 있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하나하나 좀 생각하면서 한번 텍스트로 정리 한번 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하나하나 집어드리면서 상황 설명까지 하면서 로밍에 대한 움직임 이런 거를 조금 제가 설명 한번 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첫 번째, 이제 로밍을 가기 위해서는 항상 우리 원딜이 불편한가 그거를 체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이 원딜이 지금 라인에 갔을 때 내가 만약에 지금 당장 bottom에 가지 않으면 우리 원딜이 불편한가, 내가 위에 로밍을 갔다 오면은 원딜이 되게 불편한 라인인가, 이런 거를 체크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라인을 우리가 이제 밀어야 하는 상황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라인이 애매하게 걸친 상황도 있을 거고, 혹은 상대가 다이브를 하려고 하는 상황. 약간 예시를 들면 약간 이 정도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걸 체크하면서 내가 지금 bottom에 가지 않으면 우리 원딜이 죽거나 만약 불편한 라인이다, 혹은 불편한 상황에 놓여 있다, 이러면은 로밍을 가면 안 돼요. 바로 bottom에 복귀해 주는 게 맞아. 근데 이제 보통 이런 걸 체크 잘 안 하고 위에 갔다가 원딜이 죽어가지고 원딜이 서폿을 막 서포트한테 뭐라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근데 이러한 상황에 약간 원딜이 불편한 거 체크 안 하고 무지성으로 위로 갔다가 원딜이 만약에 죽었어. 그러면은 그건 서폿 잘못이 맞아요. 근데 이제 반대로 분명 우리 원딜이 다이브도 안 당하고 안전하게 받아먹는 타이밍이고 내가 막 위에 갔다 와도 손해를 보지 않는 원딜의 라인이야. 그리고 원딜이 막 죽을 것 같은 각이 전혀 없어. 그런 상황에 갔다가 만약에 우리 원딜이 죽었다? 근데도 원딜이 우리 서포 탓을 한다? 그건 원딜이 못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이 1번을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야 돼. 우리 원딜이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 그 입장을 계속 생각하면서 로밍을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라인을 먼저 푸시한 상황. 이거는 뭐 모든 라인이 거의 비슷하죠. 그죠? 이것도 그냥 우리가 라인을 먼저 밀었을 때 할 수 있는 게 크게 나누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거든요. 첫 번째가 약간 집타임, 두 번째가 포탑 채굴, 세 번째가 로밍 플러스 시야, 이 정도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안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라인을 밀었는데 그냥 뒤에서 멀뚱멀뚱 그냥 시야도 안 먹고 내가 막 util 서폿이나 딜포시여가지고 라인 밀고 채굴도 해야 되는데 채굴도 안 하고 로밍도 안 가고 시야도 안 잡고 그냥 뒤에서 멀뚱멀뚱 서 있는 분들 진짜 많아요. 제가 막 강의해드리고 막 피드백 해드리는 분들 보면은 진짜 그런 사람들 많거든. 라인 밀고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사람들. 근데 이제 오늘 말하는 건 로밍이니까 이제 로밍을 집중적으로 말해주자면은 로밍이라는 건 어쨌든 그 무조건 상대의 킬을 따러 간다? 물론 킬을 따면 좋지. 근데 이제 로밍이라는 건 무조건 킬을 따려고만 가는 게 아니야. 이 로밍은 가면서 시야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꼭 킬을 따지 않더라도 그게 막 무조건 손해다? 그건 아니야. 왜냐면 시야도 잡을 수 있고 상대를 밀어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라인을 먼저 밀었을 때는 내가 위에 먼저 상대보다 위에 먼저 움직여서 로밍을 가든 아니면 시야를 잡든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할 거 없을 때는. 왜냐면 이제 상대는 라인에 박혀 있어야 되는데 나만 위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상대는 못 오고 나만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라인을 먼저 밀고 로밍을 가는 경우가 대표적으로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러니까 로밍을 가는 라인의 라인 상황, 컨디션 상황 체크하는 건데 말 그대로 그냥 이해하시면 되는데, 내가 이제 만약에 이 1번, 2번을 참고해가지고 3번을 하려고 하는데 그다음 미드 로밍을 가려고 해. 근데 그 미드 라인이 내가 갈 때쯤에 라인이 당겨지는지 라인이 밀어지는지 혹은 우리 팀 미드랑 상대팀 미드를 봤을 때 피가 어떠한지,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팀 미드가 피가 없어 만약에. 근데 상대팀 미드는 피가 좀 빵빵한데 뭔가 라인을 얘가 밀고 집을 가고 싶어 하는데 상대 피가 너무 많아가지고 라인을 못 미는 상황이야. 그럴 때도 서폿이 미드 가가지고 꼭 킬을 따는 게 아니더라도 같이 미드 서줘가지고 라인 같이 밀어주고 집타임 잡아주는 것도 서폿의 일이에요. 그러면 미드가 엄청 고마워할 거야. 라인 당겨지는 타이밍인데 상대가 억지로 라인을 밀려고 해. 그때 로밍 가주면 또 킬 따기 되게 쉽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3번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4번. 이 4번이 진짜 중요하거든? 상대 서폿의 위치 생각하기. 이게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롤을 하다 보면은 자주 듣는 말이 있지 않아요? 롤을 잘하는 사람은 내 맵 상황을 보는 게 아니고 상대 입장에서 보이는 맵을 생각하는 게 진짜 잘하는 서폿이다, 진짜 잘하는 롤 유저다 라고 많이들 하잖아요. 그 뜻이 아까 4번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로밍이랑 무슨 관련이 있냐면은 내가 상대 서폿이 어디로 갈지 혹은 상대 서폿이 나보다 먼저 갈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내가 파악을 하고 있어야 그 상황 전체를 내가 읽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대가 나보다 집을 먼저 잡아가지고 로밍 갈 타이밍이 먼저 나와. 내가 집을 상대보다 늦게 찍어서 상대가 나보다 빨리 움직일 수 있어. 이제 그런 상황에도 핑을 찍어가지고 이거 내가 상대가 나보다 먼저 간다, 조심해라 하면서 핑 찍고 나 올 때까지 기다려라 이런 식으로 핑 찍어가지고 대처도 할 수 있는 거고, 반대로 생각을 해서 내가 상대보다 빨리 움직일 수 있다는 걸 내가 알아.
만약에. 그러면은 내가 상대보다 먼저 가서 먼저 빨리 걸어서 상대가 오기 전에 그 상황을 반대로 끝낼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게 가능해요. 이거를 잘해야 우리도 로밍 안 당할 수 있고 내가 로밍 가서 성공시킬 수 있는 확률도 오르게 만들 수 있어. 그래서 이 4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상대 서포 위치 생각하기. 그냥 무지성으로 로밍 갔다가 상대 서포 위치 생각 안 하고 죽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 상대가 이제 역으로 로밍 와 역갱 같은 거 역갱킹 쳐가지고 죽이는 경우도 되게 많단 말이야. 그래서 항상 내가 로밍을 간 라인에 상대 서폿이 라인에 안 보이면은 아 이거 상대 서포트 bottom에 안 왔네? 그러면 얘도 지금 나처럼 저 뒤에서 대기하고 있을 수도 있겠다. 미드 언덕 뒤에서 막 대기하고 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계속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해야 돼요. 그냥 좋겠다 하고 그냥 받고 상황 좋다 받고 이런 게 아니고 이거 상대가 나올 수도 있겠다. 상대 서포트 라인 안 보이니까 얘도 로밍 올 수도 있다. 이거를 항상 생각을 해야 돼. 머릿속에 생각을 하면서 로밍이랑 게임 플레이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4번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이거 진짜 별이 5개가 만점이면 이게 진짜 5개 정도? 이거 진짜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나랑 상대 서폿의 턴 생각하기 플러스 내 턴이 상대보다 빠른지 느린지 생각하기. 이것도 사실 아까 말한 거랑 또 아까 말한 거에서 나오는 거죠. 내가 여기서 상대보다 먼저 움직였는지, 내가 턴을 상대보다 먼저 잡았는지. 예를 들어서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라인을 먼저 밀고 집을 갔어. 그럼 상대는 라인을 받을 그 시간 동안 난 집을 갔다 로밍을 가는 거니까 내가 상대보다 빠르겠지. 상대는 그 라인 받고 집을 갈 거니까. 혹은 뭐 내가 상대보다 그냥 집을 좀 늦게 잡았지만 상대가 집 갔을 때 나는 집 안 가고 바로 미드 로밍을 가가지고 내가 상대보다 먼저 로밍을 간다던가, 이런 식으로 약간 내가 상대보다 이 턴을 먼저 썼는지, 상대가 나보다 턴을 먼저 써가지고 나보다 더 빠르게 합류를 할 수 있는지, 이거를 생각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이 4번, 5번이 약간 연결되는 건데 위치 생각하는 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내 턴이랑 상대 턴 누가 더 빠른지 누가 더 느린지 그걸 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거 로밍뿐만 아니고 이제 합류 같은 거 합류 싸움 할 때도 이 5번이 적용이 되게 잘 돼요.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6번은 이제 초반 유충 타이밍. 근데 이것도 막 무조건 유충 타이밍에 서폿이 무조건 붙어줘야 된다? 그것도 아니야 사실. 이 상황을 두 개로 정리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유충을 올라가서 싸움을 같이 해줄지, 유충을 가지 않고 bottom 채굴을 더 할 건지, bottom 압박을 더 할 건지, 이거를 항상 잘 체크를 해야 되거든. 이거를 이제 잘 체크하려면 뭐가 중요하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대 서폿이, 그러니까 라인은 우리가 먼저 미는 구도인데 상대 서폿은 bottom에 가 있어. 그러면 내가 라인 먼저 밀었고 상대 서폿은 bottom에 가 있잖아. 그러면 내가 위에 올라가서 유충 싸움 도와주면은 내가 상대 서폿보다 유충 싸움 먼저 붙어줄 수 있으니까 기분 엄청 좋은 거 아니야? 그럼 그런 상황에는 유충 가주면 좋아. 왜냐면 상대 서폿이 위에 올라간 게 아니고 아래에 있는 게 보였으니까 그럼 내가 지금 달리면 내가 상대보다 빠르니까 유충 싸움 무조건 이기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계산을 해줘도 굉장히 좋고, 내가 상대보다 턴을 좀 늦게 잡아가지고 상대가 유충을 좀 빨리 갔어.
그러면은 내가 붙어주기에 좀 늦거나 그러면은 이제 bottom을 가가지고 이제 원딜이 혼자 있을 거니까 원딜 다이브를 친다던가 그런 식으로 약간 반대쪽 이득을 봐줘야 돼. 그래서 항상 이 6번을 잘하려면은 이게 상대 서폿과 나랑 약간 좀 심리적 싸움을 되게 잘해야 돼요. 그래서 이 유충 타이밍에는 모습을 계속 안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모습을 안 보여주면은 이게 상대 입장에서 이게 유충을 갔는지 bottom을 갔는지 모르거든. 어쨌든 이 초반 이게 유충은 그냥 무조건 붙어줘야겠다는 없어요. 그래서 상대 서폿 생각하면서 상대 서폿이 만약에 붙었어 위에, 그러면은 만약에 나도 같이 수 맞춰가지고 유충 붙어주면은 동수싸움 우리가 할만해. 그러면 붙어주는 거야. 근데 만약에 뭐 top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내가 붙어줘도 동수싸움을 쳐, 상대 서폿이 올라갔을 때. 그러면은 이제 유충 올라가도 어차피 의미 없잖아, 지니까. 그러면 이제 그냥 bottom 가서 bottom에서 약간 뭐 다이브를 친다던가 라인적으로 이득을 봐주는 거고. 이게 우리 top이 잘 컸어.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유리한데 상대 서폿이 올라와가지고 상체 잘 큰 거를 약간 수싸움으로 누르려고 해. 그러면은 서폿 입장에서, 그럼 이제 우리 서폿, 우리 입장에서는 수싸움만 맞춰주면은 유충에서 우리가 성장도 잘했으니까 잘 컸으니까 유리하잖아. 그럼 그때는 약간 수적 맞춰주려고 붙어주는 게 좋은 거고. 그래서 약간 성장 차이랑 상대 서폿이 갔냐 안 갔냐 이거를 생각을 하면서 유충을 갈지 bottom으로 이득을 볼지 이거를 생각하면서 움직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6번이. 이거를 제가 말한 걸 조금 약간 느낌적으로만 생각하시고 한두 번 약간 성공하면서 하면은 몸으로 익히면은 어떤 말인지 대충 아실 거예요. 그리고 7번, 이 위에 거를 이 위에 1, 2, 3, 4, 5, 6번 이거를 잘하기 위해서는 내가 상대보다 턴을 빨리 잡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대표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제일 쉽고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거 알려드리자면은 이제 집 빨리 잡기랑 굳이 안 해도 되는 거 하지 말고 집 잡기, 뭐 둘 다 집 잡는 거죠. 어쨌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라인을 미는 구도야. 라인을 밀고 집을 가야 되는 구도야. 근데 상대 bottom이 쫄아 있어가지고 뒤로 가 있어가지고 내가 굳이 라인을 안 쳐도 우리 원딜이 혼자 충분히 라인을 밀 수 있어. 그러면은 우리 원딜 알아서 라인 밀라 하고 나는 집을 찍어주는 거지. 근데 여기서 집 찍을 때 포인트도 대놓고 집 가는 게 아니고 모습을 숨겨가지고 집을 가줘야 상대 서폿이 뒤에 대기를 하고 있는지 집을 갔는지 로밍을 갔는지 상대가 예상을 못하게 할 수 있어. 그래서 집 찍을 때는 항상 그 내 모습 숨기면서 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내가 원딜보다 집을 먼저 잡아야 우리 원딜의 불편함과 체크, 이것도 어쨌든 우리 원딜이 그 bottom에 있는 그 시간이 있어야 불편함과 체크를 할 수 있잖아. 근데 내가 원딜보다 집을 먼저 찍을수록 원딜이 bottom을 가는 그 시간 동안 나는 위에 먼저 가가지고 할 거 다 하고 내려오면은 원딜이랑 그 라인 딱 서는 그 턴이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만약에 원딜이랑 나랑 집을 동시에 찍으면은 막 라인 굳이 내가 안 쳐줘도 밀 수 있는 건데 그냥 굳이 쳐줘가지고 굳이 집을 같이 찍었어. 그럼 그런 상황에는 내가 위에 갔다가 위에 로밍 갔다가 bottom을 가잖아? 그러면은 원딜은 이미 라인을 먹고 있는데 나는 위에 갔다가 아래 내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원딜이 먼저 bottom 라인에 도착을 할 수밖에 없어. 동시에 출발하면. 왜냐면 원딜은 바로 bottom을 쭉 가버리고 나는 이제 뭐 mid 갔다가 뭐 싸우고 뭐 시야 잡고 bottom 오면은 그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거 아니야. 원딜보다 bottom 라인 복귀하는 그 시간이. 근데 내가 우리 원딜보다 우리 원딜이 굳이 라인 혼자 밀 수 있는데 내가 굳이 가지 안 쳐, 굳이 쳐주지 말고 집 먼저 찍어주면은 원딜보다 그런 상황을 안 만들 수 있는 거지. 내가 mid나 로밍 갔다가 bottom 가도 이제 우리 원딜이 혼자 있는 시간이 줄어드는 거지. 라인 복귀할 때 거의 맞춰가지고 내가 복귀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상대 서폿보다도 이렇게 하면은 상대 서폿보다도 턴을 빨리 잡을 수 있어. 내가 뭔가 훨씬 약간 좀 반턴 더 빨리 잡을 수 있는 느낌? object 칠 때도 약간 굳이 서폿이 안 쳐도 지금 당장 상대가 object을 막으러 오는 상황이 아니야. 상대가 object을 주는 그런 상황이야. 그럴 때도 굳이 object 끝까지 안 쳐주고 조금만 쳐주다가 집 먼저 찍어가지고 턴 먼저 잡아주면은 이제 턴을 빨리 벌 수 있는 거지. 그런 식으로 내가 굳이 안 해줘도 되는 거만 해주지 말고 그런 상황에 집 먼저 찍어가지고 턴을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이거를 잘하면은 1, 2, 3, 4, 5, 6번을 더 편하게 할 수 있어. 그리고 8번 이제 bottom이 유리하다면 bottom 라인전에 집중을 해줘야 돼. 하지만 원딜이 도착하지 않았거나 굳이 안 가져도 되는 타이밍에는 로밍을 가줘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 만약에 우리 bottom이 굉장히 유리해요. 라인전에서 솔kill 막 따가지고 막 2kill 0death야. 이제 그렇게 유리한 상황에는 서폿이 bottom에 집중을 안 하고 다른 라인 막 갔다가 막 bottom 유리하다고 원딜도 혼자 알아서 해 하면서 이제 막 위에 로밍 갔다가 bottom 오고 이러면은 원딜이 잘 큰 거, 원딜이 초반에 2kill을 먹었어도 잘 큰 거 힘을 못 써. 2대1로 라인전을 하면은 보통. 그렇기 때문에 bottom이 유리하다면 시야도 약간 bottom 쪽으로 최소화로 잡아주면서 좀 라인전에 집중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예외는 있어요. 예외 적어놨죠? 원딜이 도착하지 않았거나 굳이 안 가져도 되는 타이밍에는 로밍을 가져와도 된다. 이 뜻은 뭐냐? 내가 지금 bottom을 바로 뛰어도 어차피 나 혼자밖에 도착을 안 하고 나 혼자 그냥 minion 먹는 거밖에 할 게 없는 그런 상황 있잖아. 그런 상황에는 bottom을 가는 게 아니고 위에 갔다가 뭐 시야를 잡고 내려온다던가. 원딜이 bottom에 있을 때는 bottom 계속 붙어져가지고 라인전 유리하니까 집중해야 되니까 라인전에 붙어 있어야 된단 말이야. bottom 라인에. 근데 이제 우리 원딜이 bottom에 없고 내가 먼저 도착하는 그런 상황일 때는 bottom을 먼저 가는 게 아니고 위에 갔다가 시야 같은 거 잡거나 아니면은 살짝 로밍 턴 써가지고 로밍 살짝 mid 로밍 가가지고 kill을 따준다던가 아니면 시야를 잡아가지고 내려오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유리하다고 무조건 bottom에 또 집중하라는 건 또 아니야. 집중하는 건 중요하지만 내가 턴을 먼저 잡았으면 원딜보다 위에 갔다가 bottom 와도 아주 좋다. 왜냐면은 어차피 내가 bottom 가도 나 혼자밖에 없고 혼자 경험치 먹고 혼자 minion 먹는 거밖에 할 거 없으니까 그럴 시간에 차라리 위에 한번 갔다가 오는 게 훨씬 효율적이다. 이거를 말하는 이유는 약간 bottom 초반에 라인을 잘 풀어가지고 유리하게 가져갔는데도 bottom을 약간 방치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좀 뭔가 이거 2kill 땄으니까 너 혼자 버티면서 게임 할 수 있지? 너 혼자 farming하면서 막 2대1 할 수 있지? kill 먹여줬으니까 내가?
그럼 나 위에 시간 더 많이 쓴다? 이런 사람들이 진짜 많아. 이건 진짜 오해예요. 라인전이 유리하다면은 그 라인 유리한 걸로 서폿이랑 원딜이 같이 굴려줘야 돼. 그리고 마지막 9번. 이거는 좀 많이 발생하는 건데, 원딜이 이제 바보라면 이제 정글 갱 오는 거 아니면은 위에 게임 해주기. 이 9번이 약간 예외인 게, 우리 원딜을 불편한가 체크를 하면서 위에 로밍 가라고 했잖아. 근데 우리 원딜이 많이 바보야. 근데 이게 원딜이 바보여도 라인전을 이길 수가 있는 상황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원딜이 바보라는 거는 라인전을 진 거야. 라인전을 좀 불리하고 원딜이 너무 못하고 우리 정글이 갱을 오지 않는 이상 2대2를 절대 못 이기는 그런 상황이야. 이제 그럴 때는 불편한가 딱히 생각 너무 하지 말고 위에다가 그냥 턴 많이 써주는 게 좋아. 차라리 그냥 위에서 싸우는 게 훨씬 이득이야. 근데 예외는 있죠. 만약에 뭐 우리가 좀 터졌긴 했는데 bottom이 원딜이 바보여서 터졌는데 정글이 갱을 오는 그런 상황이야. 그러면 이제 2대3으로 bottom 싸울 수 있는 거니까 2대3은 아무리 상대 원딜 잘 커도 이길 순 있거든. 그래서 정글 갱 와가지고 막 잡는 거 아니면은 그냥 원딜 불편하다 안 불편하다 딱히 생각 안 하고 그냥 위에 가가지고 해주는 게 좋아. 근데 이게 또 좋은 점이 이게 상대 서폿 입장에서는 서폿이 계속 위에 올라가니까 원딜 라인 신경 안 쓰고 올라가 버리니까 상대 서폿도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올 거거든. 나한테 그 턴 맞추려고. 그렇게 돼버리면 이제 우리 원딜 입장에서는 2대1로 압박 받다가 1대1로 압박을 받으니까 그나마 좀 덜, 좀 약간 채굴은 당하겠지만 미니언은 좀 편하게 먹을 수 있어. 근데 만약에 상대 서폿이 안 올라와. 그러면 그냥 위에서 내가 수싸움으로 이겨주면 돼. 위에 가가지고 로밍 계속 찔러주고 하면은 돼. 원딜이 아무리 바보여도 막 0대 쓰고 충분히 무난하게 하고 있는데, 그냥 그 무난하게 하고 있는데 하면 안 돼요. 이 9번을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말하는 이 원딜이 바보라면은 bottom 라인전이 졌고, 그리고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킬 스코어가 벌려졌어. bottom에서 많이 차이가 많이 나. 그때 하라는 거지. 아무리 우리 원딜이 바보 같고 미워도 막 죽지도 않았고 되게 반반하게 할만한데도 그런 상황에도 원딜 신경 안 쓰고 위에 가, 위에 가라, 이건 아니에요. 감정적으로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일단 여기까지. 제가 멘트로 정리를, 이 텍스트로 정리를 한 거라 여러분들한테 와닿았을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이것만 잘하면은 이 9개, 이 9가지만 진짜 딱 아시면은 로밍 이런 거 솔직히 그냥 자연스럽게 될 거예요. 뭔가 제가 항상 제가 좀 상황을 생각하면서 계속 다 적어본 건데, 그래서 이 9개 정도만 진짜 딱 생각하시고 게임 하시면은 이 로밍 관련된 거, 그러니까 움직임 관련된 거는 되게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제가 1, 2, 3, 4, 5, 6, 그 7, 8, 9 저기 적어놨잖아요. 이게 약간 좀 순서대로 적어둔 거거든요, 나름. 이게 좀 차근차근 하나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단계별로 나눈 거여가지고 과정의 그 단계별. 그래서 이거를 좀 순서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좀 더 이해하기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해 안 되는 부분이나 똑같이 좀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물어보세요. 댓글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최대한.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